어, 여기 다 끝나겠다.
자, now imagine.
지금 상상해봐.
상상을
그렇죠. 명령, 저, 저기 없죠. 주어가 없죠. 상상해봐라. What would happen?
무슨 일이 일어날지.
그렇죠. 무엇이 일어날지. If we made the app, made the effort.
한 뭐뭐 한다면. 우리가 노력을 한다면.
그렇죠. Make an effort 하면 노력하다야. 오케이. 노력한다면. 오케이. To save.
호랑이들을 구하는
자, 어, 그렇게 할 필요 없어. 어, 구하는, 아, 상관없겠다, 그래도. 예.
구하기 위해서
그렇지. 이게 더 편하죠. 호랑이를 구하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면 뭐야, 무엇이 일어날지 한번 상상해봐라. Tigers, 호랑이들은 are considered,
호랑이들은 어, 생각될 것이다.
생각된다. An umbrella species.
어, 우산종.
우산종.
종, 잘 봐. consider 하면 무조건 명사가 오던, 뭐, 뭐가 들어갈 다라고야. 우산종이라고 뭐야? 생각된다. 우산 아시죠? 우산 어떻게 생겼어?
몰랐어요, 우산종.
아, 우산! 우산종이 뭔지 알아?
네, 학교에서 알려줬는데.
그래? 이런 거죠?
네.
전체를 관할하는 종이야, 이게. 오케이? This, 이것은, 즉, 여기서 이 this는 바로 뭐 얘기하는 거야?
이거
바로 우산종 얘기하는 거야. An ecological term, 생태학적인 term, 용어, 그쵸?
용어이다.
그러니까 생태학적인데, 뭐 생태학 용어 하시면 돼요. Referring to, refer to,
뭐뭐로 여겨짐.
자, 언급하다 말하다야.
음. 언급하는
그렇지. 언급하는 species.
종.
종?
이라고.
아니, no, no, no. 아, refer는요, 항상 to가 따라가. 그러니까 얘 무시해도 돼. 을를이야.
음.
예, 종을 뭐야, 말하는 생태학적 용어이다. That. That.
나라고?
뭐뭐 하,
하는.
하, 아, 하는.
명사니까. Live in a large area.
사는 큰 지역.
예, 큰 지역에 사는 어, 종을 말하는 생태학적 용어이다. 오케이? Containing.
포함하면서.
어, 쉼표가 없으니까 포함하는.
포함하는
A variety of different ecosystems.
다양한 다른
그렇죠? 예, 생태계.
생태계.
A variety of 다양한, different 다른, 다른 생태계를 포함하는 큰 지역에서 사는 뭐야, 종들을 말하는 생태학적 용어이다. If
뭐뭐 한다면 우리가 고른다면
we choose 어, 선택한다면, okay, to protect, good.
보호하는 것을
동사 뒤에 to는 뭐야? 뭐뭐 하기를 하는 것을이죠.
보호하기를 선택한다면 these species, 이러한 종을 we must conserve, 보존하다.
이러한 우리는 conserve 뭐예요?
보, 그렇죠.
우리는 보존해야 한다.
보존해야만 한다. Their habitat, 그들의 서식지를 보존해야만 한다.
그들의 서식지를.
As a result, 결과적으로 the other species that share, 어, 공유하는, 나누는 this habitat, 이러한 서식지를,
결과적으로 다른 종들은 공유하는, 나누는 그들의 음,
자, 이러한 서식지를 공유하는 뭐야? 다른 종들은 including,
포함해서 하면서
어, 포함해서, including 항상 해서야. 포함해서 무엇을 해서 하면서 상관없어, 솔직히. Trees and insects.
나무와 곤충들을
그렇죠. 나무와 곤충들을 포함해서 이러한 서식지를 공유하는 뭐야? 다른 종들은 are protected.
보호받는
어, 보호된다. To 또, 또한 그죠?
또
As if.
어, 만약 뭐뭐 한다.
No, no. If를 한다면 as if는 뭐.
뭐뭐처럼. 아, 뭐뭐 어 이거 배웠는데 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뭐뭐의 절한이요?
네, 맞. 예?
뭐뭐의 절한?
어디?
To.
잠깐만요. 또한. 어, as if 마치 뭐뭐 하듯이야. 마치 뭐뭐 하듯이. 자, there were.
있듯이.
이 뜻이야. 자, 이거 가정법 과거야. 현재야. 현재 사실 반대야. A large umbrella.
큰 우산이
큰 우산이 뜻이 being held.
어 잡고 있는 쥐어지는 그들 위로.
그렇죠. 쥐어지는. Over them. 그들 위에 쥐어지고 있는 큰 우산이 이 뜻이 뭐야? 예. 어, 보호된다. 다시. 그러니까 뭐냐면은,
근데 이거 가정법 아닌데도 다 꺼낸 거야.
어,
어, 가정법이야. as if가. as if 가정법. 항상 가정법이야.
마치 뭐 하듯이 다 가정법.
어, 이 가정법이야. 잘 봐. 왜 가정법이야? 마치 하듯이잖아.
네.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러니까 가정하는 거잖아.
그러면 다 가정이에요?
뭐가?
마- 뭐뭐 하듯이 없으면은 그냥 반대만 되면 가정이에요? 있는데 없으면 가- 그냥 다 가정이에요?
어, 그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오케이. 알겠죠? 자, 봐. 결과적으로 다른 종들, 이러한 뭐야, 서식지. 그 한마디로 서식지를 지켜야 돼. 오케이? 그러니까 뭐야? 호랑이 때문에 서식지 지켰어. 오케이? 서식지 어떻게 돼? 이 서식지 같이 산 놈들 있잖아. 다른 놈들.
네.
나무, 곤충들, 이런 애들.
네.
같이 보호받잖아. 마치 뭐가 있듯이? 우산이 있듯이. 바로 우산이 바로 뭐야? 호랑이. 오케이?
아.
호랑이가 있어. 호랑이, 요걸 지켜주세요. 지켜주면 어떻게 돼? 나머지를 그냥 따라서 그냥 곁- 곁따라 보호되는 거라.
그러네, 호랑이 없으면 다 없으니까.
그치? 호랑이가, 그니까, 호랑이 그냥 서식 없애버렸어. 그럼 어떻게? 호랑이도 없어져? 밑에 다 없어지는 거야. 알겠죠?
Being held가 뭐예요?
헬, 홀, hold가 뭐야? Hold. 잡다. Held는.
잡, 쥐어진, 잡혀진.
맞다.
그쵸? being이 들어가면 현재 진행 의미가 가, 가미되는 거야. 쥐어지고 있는. 오케이? 그래, 알아두세요. 요거 너의 금천고 진짜 좋아하는 건데, as if 다음에서 절대 뭐 못 써? was 못 써. 그래서 빨간색 해놓은 거야. was 못 써. 나 얘기했다.
가정법이면 다 was 안 되지 않아요?
미국은 써. if에서.
진짜요?
어, 근데 as if는 미국도 안 써.
아.
어.
근데 여기 학교에서 만약에 가정법 다음에 was 되냐 안 되냐 물어보면 뭐라 해야 돼요?
어. 미국에서는 됩니다 해버려. 원래는 안 되는데 미국에서는 요새 씁니다.
그럼 학교에서 안 된다며?
어, 그럼 안 된다고 하면 안 되는 거야, 그 학교는.
음.
미국에서는 현재 씁니다.
음.
Containing이 포함하다요?